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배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은요, 이 전매 사기가 지금 극성을 부리고 있다. 네, 이런 곳이 있다고 해서 한번 지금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 예. 네. 네, 네. 네.
네, 마이너스 P가 형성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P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거의 전매 사기들이 정말 극성을 해서 건설사가 전매를 아예 금지한 곳도 있다.
네.
이런 식으로 정말 좀 심각한 상황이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바로 대구인데요, 소장님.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짜 비단 대구 지역이 아니라 다른 지역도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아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소장님, 요즘 대구가 정말 공급 폭탄이 이루어지는 곳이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지 마이너스 P가 정말 전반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마이너스 프리미엄 1억 정도?
네.
예, 이런 사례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지금 분양 물량도 많고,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입주 물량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가 앞으로도 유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큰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요. 근데 좀 저희가 분양 분야는 약간 좀 생소하기도 하고 특히나 전매에 대한 거는 제가 좀 모르겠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 전매를 하는데 어떻게 사기를 부릴 수 있을까?
<laughs> 예. 네, 네.
그 과정이 좀 궁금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전매 과정이 어떻게 될까요? 일단 그것부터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전매라는 거는 일단 청약에, 예, 여러분 이제 청약까지는 잘 아시잖아요.
네.
그래서 청약을 해서 당첨자가 이제 발생을 하고 그 당첨자가 분양 계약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분양권자가 되는 겁니다.
네.
분양권자가 된 사람이 이제 집을 짓는 동안에는 이제 기다리고 있다가 집을 짓고 나면 그때 입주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3년 동안 기다리고 있는데, 아, 뭐 내가 사정이 변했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이걸 들고 갈 수가 없어요. 그럼 이런 사람들 팔 기회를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분양권을 팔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이제 바로 전매입니다. 전매.
네.
그래서 분양권을 전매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매 거래가 너무 이제 분위기가 험악해지고 심각해지면 이제 전매 제한을 하기도 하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또 분위기가 좀 이제 악화되고 이렇게 되면 전매 제한을 풀어줘서 언제든지 이제 전매를 활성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지금은 이제 전매가 어느 정도 이제 활성화돼 있죠. 그런데 이제 과정을 보면 첫 번째는 이제 중개사무소에서 매수인과 매도자가 만나겠죠.
네.
만나서 이제 자체 매매 계약을 쓰는 거예요. 자체 매매 계약을 쓰지만 이거 가지고는 효력이 없습니다.
효력이 없다.
그러니까 분양권이라는 거는 분양권 계약서가 따로 있어요. 건설사와 계약한 분양권 계약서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명의자가 기존 당첨자로 되어 있잖아요.
음. 네.
이걸 새로 산 사람이 명의가 여기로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명의 변경을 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아, 그러니까 일반 매매에서는 이 부동산에서만 하면 끝나는데 거기서 안 끝나고 건설사와의 또 관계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건설사에서 인정을 받아야, 건설사에서 인정하는 계약자로 등재가 되어야만 이 사람이 이제 입주할 때 아무런 문제 없이 매수인이 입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어,
그래서 분양권 계약서에 보면은 첫 번째 이제 그 매수자 그 신상 명세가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또 새로 산 사람이 들어갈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분양권 계약서 뒷면에 보면 양수 양도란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기존 계약자가 매수하는 사람한테 이거를 넘긴다 해가지고 이제 양수자, 이 사람의 명의, 주소, 성명, 주민번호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고 도장 찍는 그런 과정이 이제 들어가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중개사무소에서 일반 매매 계약서를 써요.
음. 그러니까, 그럼 1단계에서는 뭐 얼마에 산다 이 정도를 부동산에서 하고,
그리고 그렇죠. 얼마에 이제 사겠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거래를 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건설사한테 가서 분양권에 들어가 있는 명의를 바꾸는, 그래서 건설사 도장, 신탁사 도장이 찍힌 그 계약서를 이제 받아야만 실질적인 권리자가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건설사를 가는데, 건설사를 가면 바로 해주느냐? 안 해줘요.
그런가요? 네.
네, 안 해주는 게 중간 과정이 또 필요한데, 뭐냐면 대부분은 중도금을 대출을 받아서 중도금을 지금 내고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서울, 네,
그러면 중도금 명의가 이 매수자, 원래 당첨자의 이름으로 대출 계약도 되어 있어요.
네.
그럼 이 이제 매도 원계약자죠. 원계약자가 계속 대출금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은행한테도 가서 이 명의 바뀌었다라는 걸, 그래서 인수받아야 되는 거죠.
음, 네, 네.
대출을 인수받는, 인수인계를 해야 되는 그 과정이 필연적으로 먼저 선행이 돼야 돼요.
음,
그래서 중개사가 매수 매도자들을 데리고 은행을 가요. 은행을 가가지고 여기서 중도금 대출을 받은 사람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중도금 대출을 받았다 그러면은 매수자가 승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또 심사가 들어갑니다. 심사가 들어가는 게 중도금 대출이 일종의 신용대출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이자를 내야 되는데 이거를 은행에서 이 사람이 이자를 낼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심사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아니, 예를 들어서 노숙자가 왔어요. 그런데 심사도 안 하고 넣어줬어. 그럼 중도금 대출 이자 못 갚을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나중에 중도금 대출은 반드시 입주할 때 반드시 갚아야 되는 거예요.
네.
이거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중도금 대출은 무조건 갚아야 되는 거예요. 입주할 때. 그래서 이 사람이 갚을 능력이 있는지까지 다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데리고만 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될지 안 될지도 또 심사 과정이 있는 거네요.
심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소득증명서, 필요하면 이제 세금 완납 증명서, 주민등록 등본, 그다음에 인감 증명서 여러 가지 이제 필요한 서류를 다 띄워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내야 돼요.
네.
그래서 은행에서 심사를 해서 통과가 되고 이제 명의 변경을 딱 해주면 그게 이제 그 중도금 대출 인수 인계 과정이 끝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 전매 절차가 끝나는 건가요? 과정이?
그렇게 해서 이제 관청을 가야 돼요.
아, 쉽지 않구나.
그래가지고 이 매매계약서 있죠.
네.
매매계약서에 대한 검인 계약을 또 받아야 돼요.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다 이 서류 다 들고 가가지고 건설사를 가면 거기서 이제 다 절차를 제대로 거쳤는지 확인하고 거기서 이제 명의 변경. 그래서 제가 분양 일을 할 때 마지막 일을 했던 게 이제 제가 분양계약서 이렇게 들고 오면 매수자 매도자 해가지고 제가 명의 글씨 막 써주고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자, 우리 이게 그 세 개 도장이 들어가야 돼요.
음, 음,
거기에 뭐냐면 그 시행사라고 있습니다.
음,
시행사가 있고 시공사가 있고 그 다음에 신탁사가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 세 개 도장이 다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게 법인 인감이거든요. 법인 인감이라서 가지고 있지 않아요. 다 각자 <laughs> 회사 따로 다른 회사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각자 가지고 있거나 이제 이게 전매 계약이 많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사용인감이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원래 법인 인감에다가 똑같이 만든 거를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이제 저한테 이제 맡기는 거죠.
음, 쓸 수 있게끔. 아, 네.
그래가지고 그거를 네가 알아서 이제 해가지고 찍어라 <laughs> 이렇게 주는데, 보통은 이거를 이제 하지 않고 직접 찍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런 경우는 네, 이거를 제가 들고 이제 신탁사 갔다가 시공사 갔다가 이렇게 해서 도장 찍고 와야 돼요.
어, 방문을 다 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표정에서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제 가는 게 힘들다 그러면 퀵으로 보내서 찍고 퀵으로 받고 퀵으로 <laughs> 이렇게 진행을 해서 이제 도장 다 찍고 온 게 이제 끝나는 거예요.
어, 네. 완료가 되는 거예요.
네, 아주 복잡합니다.
얘기만 들어도 정말, 정말 복잡한데요.
네, 네.
네. <laughs> 근데 이런 과정 중에 뭔가 사기가 지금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보통 어떤 방법이 들어갈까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P거든요.
네.
자, 마이너스 P를 거래할 때 주의해야 되는 게 있어요.
어, 네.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P가 붙어있는 경우만 여러분들이 거래를 해봐가지고 마이너스 P가 붙어있는 상황은 거래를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시는데 여기서는 매도하는 사람이 돈을 줘야 돼요.
네. 마이너스 P니까, <laughs> 네.
대부분 매도하는 사람이 돈을 받잖아요.
그렇죠. 네.
매도하는 사람이 돈을 받는데 마이너스 P는 매도하는 사람이 돈을 줘야 돼요.
어.
왜 그러냐면 자, 매도자, 원계약자는 지금 이 사람이 실제 낸 돈은 계약금밖에 없어요. 자기 돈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계약금 10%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5억짜리 아파트를 분양을 받았다. 그러면 이 원계약자의 실제 자기 돈이 나가 있는 건 얼마일까요?
10%니까 5천만 원?
그렇죠.
어, 네.
5천만 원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돈 들어가 있는 거는 대출을 받았거나 뭐 이렇게 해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 대출을 승계받으면 이거는 결국엔 갚아야 되는 거니까.
네.
그러면 이 사람은 결국에는 지금 건설사한테 내야 될 돈이 90%, 4억 5천을 내야 될 일종의 빚이 있는 겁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자, 매수를 하는 사람은 결국에는 이 사람도 나중에 4억 5천이라는 돈을 건설사한테 내야 돼요.
음,
왜냐하면 그 권리를 그대로 승계를 하기 때문에 4억 5천이라는 돈을 내야 되는데, 자, 만약에 마이너스 P가 1억이에요. 5억짜리 아파트를 분양을 받았던 사람이 지금 마이너스 1억이 됐어요.
음.
그럼 얘 실질적인 가치는 얼마죠?
4억?
4억이잖아요.
네.
자, 그런데 이 새로 사는 사람이 만약에 계약금을 그대로 주고 사게 되면 4억 5천을 건설사한테 내야 되잖아요. 5억이 되는 거죠.
네.
그냥 계약금 5천만 원만 주고 거래를 하면 정상적인 거래입니다.
음,
그럼 여기서 이제 플러스 P가 붙어 있다. 1억이 붙어 있다. 그러면 매수자가 계약자한테 얼마를 줘야 되냐? 1억 플러스 계약금을 주는 거예요.
네.
1억 플러스 계약금 1억 5천을 주는 거예요.
음, 그죠.
플러스 P가 붙어 있을 때는. 그럼 마이너스 P가 붙어 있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계약금에서 마이너스 P만큼을 빼는 거예요.
오,
그러면 지금 이 사람 5천만 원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만약에 1억이다.
마이너스 P가.
1억이면 마이너스 P가 1억이다.
음,
그러면은 5천만 원에서 마이너스 1억을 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5천만 원이 되는 거죠.
네.
그럼 이 5천만 원을 매도자가, 원계약자가 매수자한테 5천만 원을 현금으로 줘야 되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이 사람은 실질적으로 지금 사는 가치는 4억이잖아요.
네.
근데 건설사한테 4억 5천을 줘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은 매수자한테 5천만 원 받은 걸 가지고 4억 5천을 내면은 이제 이 사람은 실제로 내는 돈이 4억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좀 계산하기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약금에서 P만큼, P 플러스 P다 그러면 계약금 플러스 P, 그 다음에 마이너스다 그러면 계약금 마이너스 P.
P를 플러스 마이너스 하는 거네요.
예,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다 그러면은 매도자, 원분양자가 현금으로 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자, 이렇게 계약을 쓰잖아요. 그러면 이제 현금을 먼저 줘야 돼요. 근데 이 사람은 명의가 넘어가기 전에 현금을 먼저 주는 거잖아요.
계약을 하는데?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동시 진행을 하거든요.
네.
동시 진행을 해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분양권 계약서의 명의가 끝나야 이제 현금을 주는 그게 진행이 되는 거죠.
아, 그러네요. 이 분양권은 뭐 계약금, 중도금, 잔금이 없이 그 한 획에 끝나는 거니까 거기서 동시 진행을 한다.
그렇죠. 대부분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마이너스 P일 경우에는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현금을 매도자가 현금을 줘야 되는데 이걸 주는 시점이 중요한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만약에 미리 넘겼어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중간에 도망가 버려요. 그러면 명의는 그대로 나한테 남아있고, 그리고 마이너스인 지금 시장 상태죠.
어.
거기다 내 현금은 나갔어요. 이미 도망자한테 줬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이제 2중, 3중으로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죠. 서류상에선 그런 게 없으니까.
변화가 없으니까. 변화가 없으니까.
아, 네.
그리고 이 개인 계약서는 아무런 효력이 없어요.
그쵸. 그 수많은 절차를 끝내야 그게 효력을 발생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분양권 계약서의 명의가 넘어가야 이제 자기 스스로 이제 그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음. 네.
그러니까 분양 계약서에 그 사람의 명의가 그대로 남아 있으면 끝까지 책임은 모든 사람은 그 사람이 지는 거예요.
음. 말씀을 들어보면 이 매도자가 돈을 주는 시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이 시점에서 사기가 들어갈 수 있는 요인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면?
네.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P 1억에 이제 거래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절차 진행하고, 마지막에 이제 분양권 계약서에 양수 양도란에 이제 명의가 딱 바뀌고 도장 딱땅땅 찍히면 그때 현금을 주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여기에서 이 매수자가 이제 유혹을 하는 거예요.
네.
자, 마이너스 P인데 내가 한 마이너스 P 7천에 해줄게.
네. 원래 1억인데.
네, 대신에 내가 좀 돈이 급하니까 좀 뭐 언니 써야 될 때 있으니까 그 현금을, 자, 마이너스 7천이니까 그럼 네가 난 2천만 주면 되니까 그 2천을 지금 줘라.
음.
예, 그러면 파는 사람은 지금 이게 잘 진행만 된다면 이 상황으로 인해서 3천만 원을 지금 손해볼 거를 3천만 원을 줄이게 되는 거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여기에 덜컥 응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죠. 그럼 현금을 먼저 받고, 자, 이제 은행 갑시다 하고 있는 과정에서 이제 수단을 써가지고, 뭐 예를 들면 같이 가면은 사실, 팔 붙잡고 가면은 상관이 없을 수 있는데 따라가겠다 하고 차를 달리가거나 이럴 때 중간에 새버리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핸드폰은 봤더니 연락처를 봤더니 없는 번호라고 나오고, 아니면 전화 벨은 가는데 전화를 안 받고, 이런 상황이 이제 첫 번째 유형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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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황에서 사라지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네요. 뭔가 법적으로는 효력이 없으니까요.
그렇죠. 예, 돈을 저버리고, 그 사람 도망쳐버리면 예, 이제 이거는 그 계약서에 의한 개인 계약서죠.
네. 네.
그러면 이거에 의한 이제 민사소송, 이 사람을 찾아가지고 민사소송을 거는 수밖에 없죠. 사기로.
네.
아니면 이제 형사로 해서 뭐 사기를 건다든지, 그렇게 이제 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어쨌든 손해 상황은 벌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유형은 좀 어려운 건데 이제 정상적인 절차를 다 진행을 해요. 그 중도금 인수 인계까지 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은행에서 심사가 이게 잘못됐다. 그래서 대출 승계 불가 통보를 하는 거예요. 결국엔 뭐냐? 이 서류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고의로 잘못됐다.
그렇죠. 사기를 치는 사람들은 이걸 이제 조작을 하거나, 뭐 이제 다른 사람 명의로 있는 거를 가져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서류를 조작해서 대출 승계 과정까지 일단 통과되게 만들고.
아. 네. 네.
근데 이거는 저도 조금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이게 쉽지 않거든요. 은행에서 대부분 심사를 되게 깐깐하게 해요. 그래서 이거를 조작해서 통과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기긴 하는데, 일단 뉴스에서 그런 사례들이 있다라고 이제 나오거든요.
조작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현금을 받고 날랐는데 결국에는 은행 중도금 그 승계가 불가 통보가 나면 이게 다 이후에 진행된 절차가 다 무효가 됩니다. 무효가 돼서 원 분양자가 다시 분양권 계약자로 남게 되는 거예요.
명예가 넘겨갈 수가 없는 거네요, 그럼.
그렇죠.
네.
네, 넘어가질 않는 거죠. 다시 무효가 돼서 원계약자로 다시 넘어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돈 뺏기고, 연락 대조 두절되고 이런 사례가 생기는 거죠.
연락 두절되고. 이게 진짜 쉽지 않은 방법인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현재 대구 지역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만큼 되게 심각한 상황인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아마 쉽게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 아마 첫 번째일 거예요. 근데 사람의 욕심을 자극하면 거기에 쉽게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사기꾼은 한두 건을 노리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한테, 팔려고 하는 사람한테 다 접근해가지고 통하는 사람만 얻어서 도망가도 수천 수억을 사기치고 도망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도 내가 5천을 돌려줘야 되는데 이거를 2천만 돌려줄 수 있는 상황으로 내가 맞닥뜨린다면 진짜 좀 솔깃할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생돈 5천만 원이 나가야 되는데 내가 며칠 좀 조금만 더 빨리 주면 그냥 이게 3천을 내가 버는 거다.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사기는 항상 그 사기를 당하는 사람의 욕심을 자극하는, 그리고 그 욕심 때문에 스스로 리스크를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하는 거예요.
네.
원래는 안 줘야 되는데 본인 스스로 주는 거잖아요. 네, 그거를 노리는 그 행위가 이제 일반화돼 있죠.
이게 정말 미분양이 많아지고 미분양이 많아지면 마이너스 P가 이제 생기기 마련인데 이게 그럼 비단 대구 지역에서만 한정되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는 또 없는 걸까요?
네. 그렇죠. 이게 뭐냐면 사기꾼들은요. 사기꾼들은 벤치마킹. <laughs> 학습 능력이 엄청 뛰어나요.
<laughs> 네.
그래서 어떤 한 사례가 있었다.
네.
그러면 또 이거를 또 모방을 한 다음에 또 개발을 하죠.
네. 청출어람인가요? <laughs> 네.
그래서 사람들이 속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을 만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진짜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지금 이제 대구에서 이런 사건이 벌어졌으니까. 근데 지금 심각한 상황이 건설사가 전매 행위를 아예 중단시켜 버렸어요. 사기가 많다는 얘기죠, 지금.
그러니까요, 정말. 이게 한두 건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정말.
그렇죠. 사기가 많다라는 거는 이미 조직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 사기꾼들이. 그러면 이게 이제 대구에서뿐만 아니고 다른 지역에서 이제 마피 거래가 진행될 때 이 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얘기죠.
네. 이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마이너스 P가 됐다는 것 자체가 심리적으로 좀 약한 상태잖아요.
네.
이게 플러스 P만 생각했지 솔직히 마이너스가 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마이너스가 됐는데 그 부분을 좀 상쇄해줄 뭔가를 지금 만들어주면서 사기가 들어오는 거니까 이게 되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뿌리치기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서울 경기 지역을 본다라면 아파트 쪽은 아직 마이너스 프리미엄 형성이 안 됐지만 그렇다고 해서 안심할 게 아닌 게 지금 서울 경기 지역도 마이너스 프리미엄인 분양권이 되게 많아요.
저도 기사에서 되게 많이 봤어요.
네.
진짜 오피스텔, 지산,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분양권으로 있는 게 뭐냐면 오피스텔, 아파텔, 그 다음에 지산, 그 다음에 생활용 숙박시설, 그 다음에 뭐 호텔, 여러 가지 지금 아파트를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수익형 상품들이 지금 마이너스 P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이제 앞으로 아파트 분야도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형성될 가능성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특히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유념해서 이 상황을 보시고 대응을 적절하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주의해야 될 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돈을 주는 시점, 그걸 참 조심해야 된다 말씀하셨는데 그 외에 또 뭔가 주의해야 될 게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 무조건 돈을 주는 시점이 분양권 계약서에 명의가 완전히 넘어간 상황 되어야 이제 돈을 넘겨주고, 사실 어떻게 본다라면 두 번째 사례에 걸리면 여러분은 무조건 당하게 돼 있어요.
네.
서류를 조작해서 일단 그 상황에서는 대출 승인까지 대충 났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절차까지 진행이 됐던 거를 이걸 계속 의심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럼 믿고 가야 되는데, 믿고 가서 결과까지 끝나가지고 됐는데 며칠 후에 대출 승인이 거절이 되고, 그 다음 진행이 됐던 게 무효가 된다라면 이거는 진짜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든 작정을 하면 속수무책이니까요, 진짜.
이거는 서류를 꼼꼼히 챙겨라 이건데 뭐 일반 사람이 대출 서류를 꼼꼼히 챙긴들 그게 어떻게 그걸 확인하겠느냐고요.
네, 네. 그니까요.
네.
참 쉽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찌됐든 원칙을 지켜서 일단 첫 번째의 사건의 상황에 노출됐을 때는 진짜 원칙을 지키는 게 그게 우선적인 거네요.
네네. 첫 번째 사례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적절한 대응을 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데, 두 번째 사례는 사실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은행에서 제가 은행까지 따라가 봤지만 은행에서 진짜 허투루 하진 않거든요.
네.
정말 꼼꼼히 합니다. 짜증날 정도로.
요즘은 더 꼼꼼해질 거예요.
예, 제가 옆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 정말 짜증날 정도로 너무 깜깜, 아니, 대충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이런 디테일을 막.
네, 네. 아니, 뭐 이렇게 꼼꼼히 하시나. 예, 이 정도로 꼼꼼히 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거라, 이런 생각이 드는데, 모르죠.
네.
사기꾼들은 이것까지 뛰어넘으니까요.
맞아요.
네.
어찌됐든 스스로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쨌든 요즘 대구에 마이너스 피가 형성되어 있고 그로 인해서 또 이 전매 사기도 또 극성하고 있다는 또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진짜 이런 상황들을 전해드리면서 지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지금 최근에 들어서 예전에는 일반화되어 있지 않았던 사기 사례들이 계속 지금 영역을 넓혀가면서 사기 사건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빈도수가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뭐 전에는 전세 사기도 그냥 개인들이 한두 건씩 하고 막 이랬는데 이게 조직화돼서 막 몇천억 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전매 사기까지 나오고, 또 어떤 영역에서 또 사기 사건이 터질지 모르는, 지금 정말 부동산 시장이 지금 뭔가 신뢰를 잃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극단으로 치닫고 있는 이런 상황이 굉장히 지금 당사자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지금 우려스럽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부분이 씁쓸하네요. 부동산 분야가 뭔가 신뢰를 잃어가고 있다는 게 참 그렇네요.
네. 그래서 정부 당국에서는 참 이런 부분들을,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정부 당국밖에 없거든요. 정부 당국에서 좀 뒷북치지 말고 금융 좀 이 거래에 있어서 단속, 아니면 관리 감독, 이런 부분을 좀 철저하게 하고, 제가 꼭 바라고 싶은 거는 지금 관리 감독 단속 권한을 가진 기구를 만들고 여기에 인원수를 충분히 배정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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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다소 무겁지만, 네.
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